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는 보험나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연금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노후 준비, 이제 한번 똑똑하게 시작해보세요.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노후에 얼마나 필요할까? 지금 저축하는 것만으로 충분할까? 안정적인 노후 자금 마련 방법은 없을까? 노후 준비에 대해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거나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이런 고민을 해결하고 연금 상품이 왜 매력적인 선택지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지금 연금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는 점점 더 오래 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길어진 노후를 위해 충분한 자금을 마련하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지금의 저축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연금 상품이 든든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복리 효과를 통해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을 불려나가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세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연금 상품은 종류도 다양합니다. 고정연금, 고정지수연금, 변액연금 등 각 상품마다 특징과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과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상황은 어떠신가요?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시나요? 아니면 적극적인 투자를 선호하시나요? 세금 혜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언제부터 연금을 수령하고 싶으신가요? 잠시 여러분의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에 따라 적합한 연금 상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안전성과 수익성이라는 기본 원칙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연금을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연금 상품을 똑똑하게 활용하는 핵심은 바로 세금 혜택입니다. 연금 저축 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연금 수령 시까지 투자 수익에 대한 과세를 늦추는 과세 이연 효과, 그리고 연금 수령 시에는 낮은 세율로 세금을 납부하는 저율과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꾸준한 투자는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여 노후 자산을 더욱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부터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은 단순히 미래를 위한 저축이 아니라 여러분의 더 풍요롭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든든한 발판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연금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용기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에 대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